오늘은 제가 아, 오늘이 일요일인데 지금 아침이나 저녁이거든요. 오늘 저 제가 호텔에 왔어요. 근데 오늘이 이 자고 가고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이거든요. 봐봐요. 와, 지금 호텔에서 다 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, 이제 여기 이제 타고 있어요. 와, 안 출발하자마자 무서워.
여기는 어디예요?
여기는 어디였지?
발왕산 케이블카.
바람사 케이블카예요. 와, 진짜 좋은 데가 많네요.
아니, 강아이 재밌어요 오늘?
네.
어제도 재밌었고?
네.
자,
안 와본 게 좀 있긴 하지만 오늘 꼭 가야 돼서. 어, 그래도 괜찮아요. 으, 무섭다.
아니, 나 오빠야 어디 있는 거 찾아봐라.
자 이제 끊겠습니다.
안 돼.